테일 세터 잘하네.
아니요, 누나 세요, 누나 세요.
<laughs>
화이팅!
가야 돼, 가야 돼.
아, 이거 너무 아니.
가비, 가비.
영화 있어. 언더 서브 한번 넣어줘.
화이팅!
어이.
눈이 안 보이는 거 지금.
서브.
아, 전프로.
있어, 있어, 있어!
있다, 있다.
아, 나. 아, 있었어, 있었어.
있었어.
플레, 플레.
심판이 별로야.
어여, 어여, 어여.
이건 없었다.
이거는
안 되나?
안 되지, 이거.
아, 죄송합니다.
어떻게 안 되겠나?
아니, 예봉이 누나 찬스였어.
방동이가 아까 완전 용원이 막
나이스.
압박하고 있었어. 야, 인이라고.
야, 바로 골이 내리잖아.
그러니까.
아, 제가 잘못 봤어요. 인 맞았습니다. 밟아도 돼. 그렇죠.
와, 넘는데 넘는데.
와. 잘 던졌어.
와, 나이스 수비.
아, 구동에코
굿토스.
냉각수. 이번에 거의 롤트링에 와,
아, 굿토스.
와, 미쳤다.
나이스 킬!
이거 뭐라고 할 말이 없네.
야, 세터 수비 안 하나?
영화 있다, 영화 있다.
아니야,
와.
2번, 2번.
존나 잘 쳤다.
바이 바이.
아이 좋고. 나이스 리시브.
아,
아, 이따 이건.
아, 너무 좋았는데.
은실이 누나는 안 나와요, 누나.
아, 내일 모레부터 시간이 돼.
나이스 리시브.
원장도 약해.
최대. 오. 아,
원장은 약간 뭔데?
나이스.
오, 영민이 좀 나온다 이제.
그냥 아예 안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안 나오니까.
에이.
나이스 됐다. 와.
다 수비꺼, 다 수비꺼.
영화 있다, 영화 있다.
누가 아씨, 오늘 술 안 먹으려는데 맥주 한잔 먹을까? <laughs> 아, 그래?
나는
안 되겠다. 재미없으면 재미없어.
와, 나이스 서브.
왜 그거 아니?
콜 하셔야 돼, 콜.
자, 둘, 셋.
콜, 콜, 콜.
이광재요?
전혀 상관 없는 거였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이스 서브.
내 여기서 힘 다 빼는 것 같아.
형 넘어와, 형 넘어왔어.
나이스 왼발.
아, 좋아.
잡았다.
이게 사람이 휴식이 필요해. 이게 한두 쉬니까 잘하시네.
나이스 제발. 발코를.
야.
있어요.
있어.
와, 나이스 수비.
아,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아, 멋있게 하고 싶었는데.
잡았다.
아싸! 있어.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모른다.
둘, 셋.
다들 조마조마.
누나 이거 집중하셔야 돼.
누나 서브 살았죠?
아, 이걸 찾아준 거야?
3대 9 4개. 좋았어, 다 따라왔다.
아, 네. 이거 어제 다시 찬스를 만든
아! 연탄 지나는데 미안 미안. 아.
내 편 아니야. 잘 쳐.
에이.
자, 14대 10.
야, 내전만 가자. 수비로 막아줄게. 자, 이제.
아,
가자. 어이 씨.
아, 이게 잘 찬 거야, 이거.
감독님 이상한데.
아, 저 새끼 저.
야, 우리 일반부 둘에다가 감독을 이겼어. 우리 일반부 중에 감독을 이겼어.
아, 예보 이번에 다 맞았어.
일반부 둘에 했어.
내가 챔피언. 챔피언.
봤지? 성민이 꼼짝도 못한 거 봤어?
우리 잘 먹어, 잘 먹어.
꼼짝도 못했어.
와야 꼼짝을 하지.
이겼어. 일반부 팀 이겼어.
자, 우리 편 우수비. 아, 왔네.
아, 우리 편 우수비.
일반 우수비 왔네. 아, 이게 우수비야. 우수비 진짜 잘한다.
우수비
영현이가 원래 지붕이 오빠야?
아, 10월
야.
아, 시작해.
화이팅!
저거는 왜 대놓고 자나? 아, 나이스 리시브.
아, 미안, 미안. 아.
이거는 잘한다.
있어.
앞에.
와! 영환이 거, 영환이 거. 영환이 거.
집중이야.
영환이 형. 영환이 거야.
아,
아직 못 얘기하지.
화이팅!
까비.
저희는 이렇게 팀 하자.
전 진짜 저건 적이 있어. 네, 맞아.
에이.
까비 까비.
진짜
제가
이래 되었어요.
네. 제가 약간
오, 나이스.
바로다.
아! 자세 어떤데? 자세 어떤데?
있어 있어. 에이.
아이고 없다.
야, 준시가 다친다.
야, 이게 조금 쉬고 있어서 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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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계 대면서 쉬려고 그러는 거지.
야, 열정을 인정하게 다쳐.
아, 바로 바로.
아, 이 정도야 뭐.
나이스.
나이스.
찬다.
나이스.
잡아.
아, 아깝다 아깝다. 나이스.
딱 일직선이야.
야, 왜 이렇게 잘하는데?
일직선으로 볼 띄우는데 다
이.
오! 오!
이건 너 이번 너 한 번도 안 넣었어. 그거랑 상관없어.
너무 나이스.
걸어, 걸어, 걸어. 아이고.
아, 미안. 아, 미안.
나이스, 나이스.
대단해.
어떻게 따라가지?
바이. 아, 세다.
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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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다.
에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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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키.
이게 바로 뛰는 게 있대. 해야 되는 거야. 미안하다.
형 어디 갔어? 너무 나왔어, 미안.
아, 아직 몸 가능해. 4대4.
봤어?